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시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바냐 일 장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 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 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소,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바냐는 히스기야 왕의 사대손으로 남유다 십육 대 요시야 왕 시대에 활동했던 요시야 왕과는 숙질 사이로 추정이 됩니다. 요시야는 여덟 살 때 왕이 되었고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성전을 수리하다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 종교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므낫세 왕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바알을 숭배하고 앗수르의 영향을 받은 일월 성신 숭배를 했기 때문에 어린 요시야 왕 한 사람이 종교개혁을 하는 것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임을 선포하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요시야의 종교개혁의 타당성을 지원하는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은 스바냐서 전체의 주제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이 전 우주적인 분이시며 전 우주적인 심판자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짐승, 새, 고기, 거치는 것들은 사 절 이하의 우상 숭배를 말씀하는 것으로 보아서 우상의 형상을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멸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마림은 일월 성신을 숭배하는 제사장의 이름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말감은 암몬의 신으로 몰록, 밀곰이라고 하기도 하는 인신 제사를 드리는 신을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므낫세가 오십오 년 동안 왕으로 있으면서 오랜 시간 동안 바알을 숭배하고 일월 성신을 숭배했기 때문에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이것들을 완전히 뿌리 뽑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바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자들을 멸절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정말 심각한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며 우상을 섬기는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 있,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지에 대해 관심이 없고 성전도 우상화시켜서 오직 자신들의 성공과 번영에만 관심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종교개혁은 사실 쉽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찾아 제사를 드리고 또 우상을 섬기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들이 성공하고 번영을 누릴 수만 있다면 어떤 것이든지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개혁해서 하나님만 섬기게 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출애굽기 말씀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한 자들을 구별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스바냐는 요시야의 종교 개혁을 지원하면서 여호와의 날, 즉 심판의 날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대상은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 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들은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앗수르를 추종하던 종교 혼합주의자들을 말합니다. 보통 집에는 문턱이 없습니다. 문턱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긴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종교 혼합주의자들을 포악과 거짓으로 주인의 집을 채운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데, 막데스는 상인들이 많이 모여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오랫동안 내버려 두어 부패한 찌꺼기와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자신들이 가진 돈, 명예, 권력을 의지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돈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흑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직 여호와의 날이 임하지 않았지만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있는 우상 숭배로부터 벗어나 회개하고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도 자신의 권력과 명예, 돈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달콤한 유혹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시대의 가장 큰 위협은 박해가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라고 하는 성공과 번영을 위해서 종교 혼합주의자가 되라고 하는 유혹일 것입니다. 종교 혼합주의의 결과가 어떠한지는 성경이 이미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이런 유혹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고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도 섬기며 성공과 번영을 위해서 우상도 섬겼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대도 돈이 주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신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